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솔의 권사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우리 건설기계기사 설비기사 필기책이 우리 박성일 마스터님의 필기책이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예문사 본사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따끈따끈한 우리 김사무님이 나왔다고 전화해가지고 올라가고 있어. 지금 한번 보기 위해서 2022년도에 아주 기대작입니다. 한번 봐봅시다. 가봅시다. 봐봅시다. 자, 가봅시다. 어이구, 어디 갔어? 아, 이거 뭐 책들 봐봐요. 나나나. 안녕하세요. 우리 사무실 책 어디 있어? 밑에 있어?
네, 근데 지금 세팅하려고 세팅해야 되니까.
세팅해야 된다고?
네,
예? 예. 이게 그 책이요?
이거 지금 들어온 거.
그래요? 네. 한번 봐봅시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실시간 중계예요?
실시간 중계하고 있어. 유튜브. 어? 유튜브로 지금 찍고 있어, 지금. 아따, 지금 전무님 전화 오셨네, 진짜. 좀 이따 전화하라고 그래갖고 막 거절해야 돼. 우리 김동명 상무님. 자, 봐봅시다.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얘가 2번 아니야? 맞죠?
요건가?
네, 요거하고 요거.
응. 요거? 요거 이렇게 하나의 세트구만.
네, 그렇지.
그래, 한번 봐봅시다. 문제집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거 몇 권 가져가야 되는데.
네, 그래서 달라 그러세요.
자, 건설기계 설비기사 필기책이 드디어 이제 출간이 되어 있습니다. 책은 이렇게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권으로 이렇게 랩핑이 돼서 판매가 될 거예요. 필기 이론서하고 그 다음에 관련도 기출문제 풀이집이 이렇게 두 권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우리 박성일 마스터님께서 이제 엄청나게 고생해서 만든 책인데, 책의 특징은 제가 이제 뒤에 이제 상세하게 이북으로 설명드릴 거고요. 여기 보면 이제 그 건설기계, 아무리 이제 건설기계 기사의 책이다 보니까 이런 건설 장비들에 대한 사진들, 이런 것들 여러분들 지금 잘 모르잖아. 그래서 이렇게 상세하게 이렇게 수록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사진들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아주 편리하고, 이 파트별로 단원이 끝나면 파트별로 핵심 기출문제, 이 친구들이 다 모두 과년도 기출문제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선별해가지고 박성일 마스터님께서 아주 고생을 해서 이렇게 집필한 책입니다. 여기는 과년도 기출문제 풀이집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것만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친구만 가지고 다녀도 되고, 이렇게. 여기에도 이미 수록이 과년도 기출문제가 이제 파트별로 다 들어있다고 얘기했죠. 자, 그러면 상세한 내용은 제가 이북으로 설명드릴게요.
책의 구성은 이론서 부분하고 필기 이론서 부분이죠. 그 다음에 과년도 기출문제 풀이집 이렇게 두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이제 보셨다시피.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볼 것 같으면은 기초 정역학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체역학, 열역학, 재료역학, 유체기계, 기타 과목이죠. 유체기계 및 유압기계이기 때문에 이게 과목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5과목이 이제 건설기계 일반하고 플랜트 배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특징은 일반기계 기사 책하고 이제 동일하게 내용에 여러분 모두 이제 칼라로 되어 있고, 다솔 수험서의 뭐 특징이 단순히 수험서뿐만 아니고 전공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커버할 수 있는, 즉 전공의 장점과 수험서의 장점을 모두 포괄하고 있다. 요게 이제 다솔 수험서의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챕터별로, 파트별로 모두 이제 핵심 기출 문제들이 이렇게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학습하고 나서, 이론에 대한 학습하고 나서 바로 이제 기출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 단원별로. 정역학도 이렇게 다 모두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핵심 기출 문제가 파트별로 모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 유체역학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쭉 보시면은 내용이 아주 뭐 잘 정리되어 있고, 물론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 여러분들이 100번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박성일 마스터님의 강의가 원리와 이해를 바탕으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순히 자격증뿐만 아니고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공무원이라든가 공기업 시험을 볼 때 훨씬 더 장점이 있죠. 단순히 여러분들이 암기 위주로 공부를 하다 보면은 공식만 달달달달 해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시험 보고 나서는 그냥 휘발성이지 날아가 버리는 것이지, 그러지 않고 원리를 바탕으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 모두들 강의에 대한 평가를 거기에 두고 있습니다. 멀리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박성일 마스터님의 수업을 선택해서 들으시는 것이 유리하겠죠. 물론 이 책의 모든 것도 박성일 마스터님이 직접 집필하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준의 교재의 어떤 수준만 봐도 강의의 퀄리티를 여러분들이 평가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쭉 보시면은 역시 기출문제가 이렇게 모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열역학도 마찬가지고 뭐 내용 한 부분 한 부분도 그냥 놓치지 않고 좀 디테일하게 원리와 이해를 바탕으로 책을 구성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습하기에 수월하다, 이렇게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재료역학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쭉 보시면은 뭐 이렇게 해서 단원별로 핵심 기출 문제풀이가 쭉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뭐 대단히 편리하겠죠. 하이라이트는 역시 기타 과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타 과목 유체기계 보면은 실질적인 어떤 기출 문제들이 시험에 출제했던 기출 문제들이 바로 이제 파트별로 있기도 하지만은 이런 내용들을 볼 것 같으면은 고퀄리티의 이런 사진들, 그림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건설기계 뭐 장비라든가 이것도 마찬가지죠. 뒤쪽에 보면은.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뭐 직접 여러분들이 보니까 훨씬 더 수월하죠. 거의 이제 원서에 가깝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 공을 많이 들인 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 유압기기는 우리가 이제 일반 기계 기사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그 책을 보신 분들은 뭐 이해하실 수가 있겠죠. 자, 파트별로 이렇게 모두 문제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설기계 일반에 가서 여러분들 건설기계의 일반에 보면 이렇게 건설 장비들이 있잖아요. 그죠? 뭐 이러면 불도저가 뭐 보기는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못 본 사람도 있을 거고, 보지만은 세부 내용들을 알 수가 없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불도저의 도저의 어떤 종류별로 해서 상세하게 그림으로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문제를 푼다는 얘기예요. 강의 내용에서도 핵심적인 시험에 출제됐던 문제 위주로 내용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문제 풀이 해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훨씬 더 수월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다 그림이 있잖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뭔 줄 알아야 될 거 아닌가. 그제? 이런 것들 그림을 건설기계 장비를 여러분들이 상상만으로 이해하겠냐는 얘기야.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다 보기 때문에 얘가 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해도가 높다는 얘기죠. 기타 과목이지만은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뭘 암기를 해서 뭐 학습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고 얘기했죠. 휘발성이고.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자격증을 따서 이 관련 건설업종에 종사한다고 해도 이론적으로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 책을 가지고 가서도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어떤 포커스를 맞추고 책을 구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뭐 단순히 자격증뿐만 아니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그 이후에 뭐 공기업이라든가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 볼 때, 그 다음에 이런 건설 회사에 취업을 할 때도 충분하게 경쟁력 있는 자격증 취득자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렇게 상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다는 얘기죠. 모든 것들이 물론 다 이렇게 장비가 실질적으로 사진으로 다 실려 있어요. 이렇게. 물론 시험 문제는 자격증 그냥 줍는 거야. 이렇게 쭉 문제별로 구성이 되어 있고, 플랜트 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기타 과목이지만은 배관의 어떤 종류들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렇게 구성이 다 되어 있죠. 이렇게 뭐 사진별로 이렇게 상세하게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봐야지 아는 것이지. 그래서 이렇게 쭉 구성이 되어 있고, 역시 핵심 기출문제는 쭉 풀어져 있다는 얘기죠. 이런 장비들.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구성들이 되어 있습니다. 모두 이제 올칼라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것은 이제 기출문제집이 되겠죠. 책이 이제 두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얘기했죠. 첫 번째는 앞서 설명드린 이론서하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 풀이집, 이렇게 두 권인데 여러분들이 두 권 따로따로 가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과년도 기출문제는 2017년서부터 21년도까지 5개년도가 이제 풀어져 있는데, 강의에서는 박성일 마스터님 강의에서는 3역학만 풀어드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그 문제를 전체를 다 풀어드리진 않고 어려운 문제 위주로 해가지고 선별해서 3역학만 풀어드립니다. 기타 과목은 본문에서 다 풀어드리잖아. 뭐 풀이가 워낙 상세해서 요것만 풀어보셔도 충분하게 합격하는 데는 지장이 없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솔에서 2022년도에 새롭게 출간한 박성일 마스터님의 건설기계설비기사 필기책 구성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